이거 프로그램 조작 얘기가 있던데 출연자로서 낱낱이 다 말해줄게. 이제부터 숨겨진 얘기 한번 해볼게. 방송 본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내가 방송에 나왔어. 사월 삼일, 십일 SBS 파일럿 프로 정치를 한다면에 출연을 한 거지. 프로그램도 끝났고 이제는 말할 수 있다 한번 해볼게. 그래서 오늘은 나도 교양 예능 프로그램 출연자로서 내가 느꼈던 거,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했던 거 위주로 한번 말해볼게. 첫 번째는 어떻게 출연하게 됐냐인데, 우선 우연히 이월쯤에 에스비에스 그 유튜브 채널에서 정치인을 뽑는다 이런 거를 보고 지원을 하게 된 거야. 당시 공지문에 어떤 프로그램인지 설명이 아무것도 안 돼 있어서 생각을 거의 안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연락이 왔어. 그리고 파주 스튜디오에서 면접을 보라고 해서 갔고, 근데 그날이 진짜 너무 추웠던 거, 그거는 좀 기억이 나. 근데 지금 말하는 거지만 그때 당시 난 면접을 보는 사람들이 다 붙는 건지 알았어. 그때 당시 면접을 같이 본 사람이 팔 번 후보님하고 십 번 후보님인 거지. 두 번째는 리얼이냐인데, 이게 제일 많이 들은 말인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백 퍼센트 리얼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첫 방송, 삼 일 방송에서 당끼리 식사를 하는 장면이 나오잖아. 근데 거기서 무소속 후보들이 반찬이 거의 없이 밥을 먹거든? 근데 카메라가 꺼지니까 다른 당들이 이제 반찬을 주려고 해. 근데 갑자기 이제 피디가 달려와가지고 주지 말라고 진짜 이렇게 소리를 치거든? 그러니까 촬영 시작하자마자 그거 보고 와, 리얼은 리얼이구나 했지. 그리고 팔 번 후보가 단식을 하루 동안 하잖아. 근데 진짜로 정말로 안 드셨어. 내가 그분하고 같은 방을 썼는데 그 방에도 카메라가 있어서 나도 원래는 단식을 하려고 했다가 그 단식 카드를 뺏기게 돼서 결국 못하게 된 거지. 내가 히든카드를 뽑아서 당대표가 됐으면 좀 재밌었을 것 같긴 하네. 방송 보면 히든카드 뽑는 장면이 나오잖아. 근데 거기 보면 거의 신당 창당 카드를 뽑는다고. 근데 촬영할 때 다들 너무 당황했어. 제작진부터 출연자들까지. 그래서 출연자들이 야, 이거 다시 뽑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럴 정도였으니까. 뭐 두 번 정도는 나올 수도 있는데 계속 나왔잖아? 한 번 빼고 다 나왔는데 그 한 번도 사실상 신당 창당이랑 똑같은 효과였으니까. 방송 중간중간에 보면 이렇게 당끼리 뒷거래 이런 게 하는 거 있잖아. 그게 각본에 있는 게 아니야. 방송에는 안 나왔는데 둘째 날 새벽 청소를 걸린 당원이 나랑 칠 번 후보였거든? 전날 모닥불 토론 게임에서 우리가 되게 얄미있게 했거든. 그래서 모두가 우리를 쓴 거야. 그래서 좀 재미를 주려고 내가 파란 당하고 가서 연합을 시도했던 거지. 다 그게 우리가 한 거지 뭐 제작진 시킨 거는 아니다. 마지막에 보면 나도 어떻게든 우승을 하고 싶으니까 이 천만 원이 걸렸으니까 우승하고 싶겠지. 근데 기회가 생겼다고 느꼈던 게 팔 번, 삼 번이 지지율 일, 이 등이었는데 분열을 하면서 약간 가능성이 생겼다고 봤어. 물론 뭐 결과적으로는 안 됐지. 그리고 방송에 나오지만 팔 번 후보자는 정말 아무도 견제를 안 했어. 그거는 출연자들 포함 제작진들도.
그러니까 팔, 삼 번, 팔 번이 합칠 때도 아무도 생각 안 했던 거야. 그냥 뭐 오화집절이 합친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거지. 근데 결국에는 팔 번이 너무 압도적으로 우승을 하잖아? 꼴찌였던 사람이 일 등을 하는 거. 드라마틱하게 했던 것 같아. 진짜 지금 생각해도 와, 어떻게 그렇게 나올까 싶기는 해. 세 번째는 출연료인데, 출연료 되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나 아직은 안 받았거든? 근데 이게 출연료가 방송이 다 나가고 들어오는 거라 하더라고. 나도 그래서 정확히 얼마나 들어올지 모르겠어. 그게 왜 그러냐면 좀 기타적인 부분도 있고 해가지고, 그리고 나는 이거 자체를 출연료 생각하고 한 게 아니어서 나중에 뭐 사고 싶었던 물건 정도 사고 나머지는 좀 기부를 하려고 해. 아직까지는 못 받았다. 네 번째는 좀 아쉬웠던 부분인데, 나는 개인적으로 분량이 일 회에 되게 많고 이 회에 거의 없잖아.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출연자들 대부분이 프로그램을 잘 이해를 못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해를 한 사람들이 분량을 되게 많이 뽑았어. 나는 첫날 촬영하다가 그 모닥불 게임 있잖아? 그때부터 좀 정신을 차린 게 사람들께 뒷모습 약간 이런 것도 좀 보여주고 싶더라고. 그런 것들을 보여줘야지 생각을 하면서 방송을 했던 거야. 확실히 촬영을 옛날에 좀 해봤던 분들은 자기 역할을 분명히 알아. 예를 들어서 첫날에 보면 요리하는 분들을 전부 다 여자를 써서 내잖아. 그래가지고 요리하는 사람은 왜 여자가 다 뽑히지? 이런 주제로 토론이 진행이 되잖아. 근데 거기서 보면 다들 진짜 진심으로 임해. 자기의 그 캐릭터에 맞게. 방송에서 한 삼 분 싸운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한 삼, 사십 분 싸워서 내가 너무 당황했어. 나 두고 삼 번, 사 번 후보님 이렇게 싸우잖아. 그래서 내가 진짜 도망가려고 했던 거야. 출연자들이 촬영을 끝나고 제일 많이 했던 말이, 아, 이거 좀 우리가 재밌게 했어야 되는데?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었어. 흑석당분 되게 얘기 많이 했던 게 자기네들 너무 진지하게 찍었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었지. 다섯 번째는 방송에 안 나오는 촬영 뒷얘기인데, 이게 원래 이게 충청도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코로나 확진자가 나와서 강원도로 옮겨진 거야. 강원도가 진짜 춥더라. 눈 오고 정말 말도 안 됐었어. 제작진들 다 롱패딩 입고 엄청 좀 추웠던 기억이 나. 개인적으로는 제작진이 진짜 고생을 많이 하더라. 방송하는 사람들은 진짜 다 존경받아야 돼. 내가 삼 일을 찍었는데 팔 킬로그램가 빠졌거든? 물론 여기 다시 와서 삼 킬로그램 정도 찌기는 했어. 그러니까 근데 결과적으로 한 오 킬로그램 빠진 거지. 절대 입술이 트는 사람이 아닌데 거기가 트더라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난 되게 악당처럼 나올 줄 알았거든? 방송에서 나온 거 진짜 순하게 나온 거야. 거기서 그 모닥불 토론할 때도 내가 공격을 진짜 심하게 해. 근데 피디님이 정말 재밌게 잘 뽑아줬더라고. 그리고 그 삼 번 출연자분이 삭발을 하잖아. 이게 제작진분들이 굉장히 좋아했어. 막 분량을 어쨌든 많이 뽑을 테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삼 번 후보는 머리 민 게 더 낫더라고. 아니 근데 왜 저기서 저럴까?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드는 장면들이 나오잖아. 뭐 머리 밀고 막 이런 거 싸우고. 그게 왜 그러냐면 촬영하는 동안은 진짜 다른 세상에 와 있는 느낌이야. 그래서 거기에 엄청 몰두하게 되고 진짜 이기려고 별짓을 다 해. 그러니까 안 시켜도 자기네들이 알아서 하는 거야. 여섯 번째는 주변 반응인데, 나는 방송 나가서 제일 좋았던 게 예전 친구들이 연락을 와서 되게 좋았어. 나는 근데 가족한테도 얘기를 안 했거든? 제작진이 출연하는 거 얘기 좀 하지 말라고 해서 말을 안 했던 거야. 근데 나중에 알았던 게 에스엔에스 올리지 마라, 방송 나가기 전에, 이런 거였던 거지. 근데 진짜 나는 가족한테도 얘기를 안 했었어. 그 정도로 그냥 나는 출연을 한 거였어. 너무 그 방송 즐겁게 찍었고, 나중에 우리 뭐 비타민단끼리는 뭐 한번 놀러 가자, 거기 다시 한번 놀러 가자 뭐 이렇게 얘기도 나왔고, 혹시 열 명 후보자님들이 이 영상 보게 되면 이렇게 댓글 남겨주세요. 되게 재밌을 것 같네요. 여튼 나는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었고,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줘. 내가 뭐든지 답해줄게. 이제 드라마 일 등 부부의 세계, 예능 일 등 나 혼자 산다, 이거랑 동시간대 하다 보니까 굉장히 시청률이 뭐 일 점 삼 퍼센트 나왔는데, 그래도 뭐 나는 만족하면서 봤어. 다음에도 또 한번 재밌게 이런 기회 있으면 더 열심히 찍어볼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